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중국 서버에 마침내 육 주년 업데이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보상으로는 뭐 액자, 감사, 그리고 각종 기타 보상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킨 payback, payback 이벤트 크리스탈 쓴 만큼 보상을 주는 거고, 그 다음에 티아리스 음악회 스킨이 있고, 리아나, 뭐 옛날 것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기타 등등, 그리고 그냥 패키지, 그리고 영웅 선택권, 영웅 선택권인데 세리카, 그 다음에 얘, 얘 복수의 여신 같은 보라색 아주머니도 있고, 그 다음에 장비 선택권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비경 챌린지 있고요. 그 다음에 운명의 문 회수 세 배 이벤트입니다. 세 배 이벤트. 여러분들 이제 중국 서버는 운명의 문 회수 이벤트를 할 때는 세 배, 세 배다 세 배, 이십칠 개거든요. 네, 제가 한 개를 썼네요. 세 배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막 써도 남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볼까요? 그 다음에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오, 우리 카구야. 어라, 약간
年を取った者は世俗的なものを見る方法を。
오, 여러분들 어라, 일단 엄청 빵빵한 우리 카구야.
あら、まさかこんなに趣味の合う人と出 会えるなんてね。
일단 구매, 구매 완료 다 됐어.
私と一緒に美しさを楽しまない？
좋습니다. 스킨권 가격은 수영복 스킨으로 취급을 받기 때문에 백팔십팔 스킨권 가격인 것 같고요. 젤다 수영복 스킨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네요. 그리고 모르겠다. 그리고 빛의 메아리고, 음, 그렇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일단은 대충 뚜뚜뚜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엔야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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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야 여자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건 뭐야? 영소원 소환인 것 같은데요. 영소원 소환. 이거는 필요 없다. 이건 뭐야? 장비 소원 소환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한번 엔야 일 인 뽑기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뽑기는 대략적으로 한 사백 뽑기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엔야를 뽑기 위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이 났습니다. 십오 배 끝이 나지 않았네. 아쉽습니다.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지금 현재 골티를 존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막 밀레니엄 캐릭터 안 뽑고, 그 다음에 캡틴 코만도도 뭐 한 백 뽑기 정도 했나? 그거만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생각보다 골든 티켓의 여유가 지금 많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삼십 뽑 가보도록 할까요? 삼십 뽑? 아, 근데 육 주년 기념으로, 기념으로 뽑기 화면을 좀 바꿔줄만 한 것 같은데 아직도 바꿀 생각이 없네. 그 점은 상당히 아쉽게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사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뽑, 사십 뽑, 사십 뽑 돌아가나요?
만겜. 여러분들 뽑기 확률을 줄인 게 틀림없습니다. 이거는 뽑기 확률이 줄인 게 아닌 이상은 이렇게 안 뜰 리가 없어. 왜냐면 한국 서버에서도 패트리샤 뽑을 때 제가 쌍천장을 봤거든요. 쌍천장을 봤는데 지금 이 기세로라면은 여기서도 천장을 볼 기세야. 그러면 트리플 전장, 트리플 전장을 볼 기세인데, 아, 그거는 송기사가 송기사답지가 않다 라는 느낌이죠? 진짠가? 지금 육십 뽑째거든요? 아니, 이 헐수가 칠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뽑. 칠십 뽑. 사실 골든 티켓을 많이 쓰면은 스킨 payback 이벤트를 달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는 하거든요. 왜냐면 사백사십 뽑기를 쓰면은 결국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한 사백 뽑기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팔 뽑기 정도만 더 모아온다면 티아리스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근데 벌써 구십 뽑째인, 아, 구십 뽑 아니면 천장이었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돌아갔습니다. 일단은 그냥 구십 뽑이라고 생각할래. 구십 뽑. 느낌상 천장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구십 뽑이었던 걸로 아는데 일단 돌아갔습니다. 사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었을까? 뭐, 오, 좋아요. 아론. 한 방에 끝이 났으면 일단은 로비나 육십 퍼센트에 당첨이 됐거든요. 육십 퍼센트에. 아, 그리고 또 하필이면 육성인 캐릭터여가지고 열다섯 개의 조각을 얻게 됐습니다. 구십 뽑에 뜬 것 같네요. 구십 뽑에. 삼백팔 뽑기였으니까. 아, 이게 참. 처음 스타트서부터 아주 상콤한 비싼 여자다. 비싼 여자. 날 쉽게 만날 수 없으셈. 약간 이런 느낌이죠. 여왕님은 쉽게 만날 수가 없다. 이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뽑기의 미래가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이 빅멜다를 뽑을 때, 빅용멜다도 일 인 뽑기거든요. 일 인 뽑기를 하실 때의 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 뽑 가보도록 하지요. 삼십 뽑. 이제 슬슬 뜰 때 됐습니다. 아니, 도라라도 많이 가야 되는데 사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거 이러다가 사백 뽑을 다 썼는데 못 뽑는 엄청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 뽑 가보도록 하죠.
오, 아, 요즘, 요즘 송기사가 실력이 다 죽었어. 실력이 다 죽었어. 시계가 좀 잘 안 돌아갑니다. 시계가 잘 안 돌아가거든요. 이게, 이게 랑그릿사의 뽑기 확률인가? 갑자기 창렬, 창렬 랑그릿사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그 왕, 왕이 가오가 빠진 송기사는 허접이었다 라는 느낌인데요. 지금 지금 오십 뽑인가 육십 뽑인가 모르겠어. 어, 일단 칠십 뽑이라고 해볼까요? 칠십 뽑, 아우씨, 큰일 났습니다. 일단은 픽업에 있는 녀석이 등장할 확률은 사십 퍼센트밖에 들지, 아, 되지 않기 때문에 픽둘이 확률이 좀 더 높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시계라도 많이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그래도 위안이 되는데, 그리고 일 인 뽑기 같은 경우는 픽둘이 뜨더라도 그 보험을, 보험을 들 수 있잖아. 조각을 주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시계라도, 아, 시계가 돌아가지 않으면 그 보험을, 어, 잠깐만, 이게, 이게 무슨, 이, 이제, 이제 천장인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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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돼. 말이 안 될, 말이 안 될, 말이 안 됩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천장인 것 같은데, 이것도 천장 아닌가? 구십 뽑하고 천장 한 것 같죠? 어허. 일단은 뭐 여기서 등장만 한다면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레아드. 아, 레아드. 그래도 같은 초록색 계열인 애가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근데 갑자기 흰색으로 바뀌었어요. 회색인가? 노란, 근데 아론이 노란 머리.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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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오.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여기서 레전드 랑그릿사 레어 등급 픽둘이 등장하나? 픽둘 목록에는 걔네들은 초월자 부문 안 온다고! 문양 스킬 요번에 추가된 거 같죠? 얘? 그래도 부문 안 온다고! 어, 그래도 손 크기가 서로 다르네요. 손 크기가. 여기는 기계, 기계 손이어서 그런가? 하나 더 있을까요? 여러분, 랑그릿사 뽑기의 매운맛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진짜 재수없어서 천장을 본다고 하더라도 시계가 일단 잘 돌아가야지 천장을 볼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천장도 못 봐.
이거 조각으로도 못 바꿔. 그러니까 시계가 일단 잘 돌아가야 돼. 티켓이 좀 부족해. 원래 이렇게 계속해서 안 돌아가면은 육백 뽑, 육백 뽑 안에 드는 거니까. 근데 내가 근데 사백 뽑기 정도밖에 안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일단 시계가 좀 중간중간에 한 사오십 뽑기 정도에 돌아가야 되는데 저 큰일 났는데요. 지금 내가 이러려고 골든 티켓을 모은 줄 알아? 라고 했는데 이러려고 이런 미래가 있었으니까 모았나 봅니다. 어, 사십 뽑 골든 티켓이 많아야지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데 골든 티켓이 분명히 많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그래도 여기서 뜨면은 나쁘지 않죠? 한 사십 뽑인가에 뜬 것 같으니까 여기서 뜨면은 한 이백, 한 삼사십 뽑기 정도에서 먹은 거니까 나쁘진 않거든요. 라이티시아, 디오스, 스코, 소니아. 여러분 요, 요번에 그 소니아 우루하라 사토시 일러스트로 하나 그려줬더라고요. 로우가 엔야 엔야. 아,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니, 아, 오, 그래도, 오, 샤터. 우와!
深い海と時代を超えてやってきた子 供たちよ。
아, 비싼 여자였어요.
アシュヤへはあな たたちの真摯な呼びかけに応えましょう。
또 귀가 엄청 기네요. 그 다음에 복장도 상당히 우리 여왕님들, 엘프 여왕님들은 왜 이렇게 야시시한 건지 다행입니다. 그래도 한 이백, 한 삼사십 뽑기 정도 안에 먹었으니까 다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소니아 우루하라 사토시? 우, 우루시라 사토시인가? 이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소니아 새롭게 이게 그려줬어요. 이게 이벤트 스토리를 보면은 얘가 그래도 떠드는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아쉽게도 잠깐만, 일단은 지금 새로운 챌린지에 저 우루하라 사토시 그 소니아 일러스트가 나오면서 떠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없네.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 그리운 주인공 삼 인방이 챌린지 스토리에 계속해서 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매튜, 아멜다, 뭐 그레니어 애들이 열심히, 그리고 젤다까지 떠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도 주인공 삼 인방 애들이 계속해서 나와주니까 보기는 좋네요. 그 다음에 이게 요번 그 챌린지의 테마라고 보시면 되겠죠. 껍데기 소녀랑 루크레치아.
루크레치아가 크면은 이렇게 되고 껍질 소녀 이렇게 있다. 싱글벙글. 네, 껍데기 소녀의 미드가 조금 많이 강조가 된 듯한 느낌이다. 여러분들 새로운 비경 챌린지 이벤트에서 소니아의 사토시 일러스트 부의 소니아가 여러분들을 맞이합니다. 이거 어떻게 얻나요? 사실 얻는 방법은 없지 않을까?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어쨌든 새로운 챌린지에서는 소니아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